사무엘상 31장 1절에서 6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읽으시면서 무슨 말씀인지 한번 각자 더 깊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난 한 8개월 동안 사무엘상을 듣느라고 <laughs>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매주일 한 장씩 했어요. 그래 한 8개월 정도 사무엘상을 제가 강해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설교하기 전에 한 가지를 좀 전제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독교 신앙과 종교가 뭐가 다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신앙과 종교의 차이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가끔 종교, 종교 이러한 단어를 쓰는 사람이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세계 4대 종교 해가지고 캐톨릭, 개신교를 합쳐서 그리스도교, 또 불교, 마호멧교, 힌두교 이렇게 나눌지 모르지만, 우리가 분명히 일반인들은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해도 저와 여러분들은 기독교를 종교라고 표현해서는 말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기독교를 뺀 나머지 종교들은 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인간이 만들어낸 것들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언뜻 이야기를 했지만 자기 유익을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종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러한 종교와는 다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시, 우리가 지금 어제부터인가요? 이번 주부터 우리가 에베소서를 지금 큐티하고 있는데 에베소서 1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신에 관한 영역은 인간이 뭘 노력한다고 기도한다고 명상을 한다고 알아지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쪽에서 신비의 커튼을 이렇게 열어 제쳐 주어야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구나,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성경에서는 그걸 계시라고 하는데, 그래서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떠한 노력이나 업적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세상 종교는 예수가 없고 거기에는 십자가가 없고 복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상 종교를 향해서 영적인 간음 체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죄 용서가 있고 거듭남과 영원한 생명과 구원이 있기 때문에 종교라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 꼭 기독교 신앙이라고 표현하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자, 우리가 그동안 31주 동안에 사무엘상을 쭉 우리가 설교를 들어왔지만 기억나는 게 있어요? <laughs> 다 잃어버리셨을 것 같은데 핵심적인 거 제가 몇 가지를 좀 정리해 드리죠. 사무엘상은 그동안 이스라엘의 역사가 쭉 지내오다가 이제 사사시대라고 하는 것이 끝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갑자기 다른 나라를 보니까 다 왕이라고 하는 중앙 집권 체제가 강력해서 유사시에 언제든지 군대를 가지고 나가서 싸워서 우리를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 왕의 제도가 있는데, 아니 우리나라만 왕의 제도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가 늙었을 때 우리에게도 뭘 주시옵소서, 왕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출애굽 과거를 건너올 때도 그렇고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살 때도 그랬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필요하면 왕이 없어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왔고 인도해 오셨거든요. 그런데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안 보이는 그 하나님보다도 우리들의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뭔가가 있어야 좀 믿을 만한 구석이 있지. 우리 불안해서 못 살겠다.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우자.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들이 너를 싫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을 버린 거다. 그러니까 그냥 왕을 세우도록 허용해 주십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어떤 그 목사님은 하나님의 허용적 심판이다, 그러한 용어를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도 왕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왕이 누구예요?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은요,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중요한, 사무엘상 전체를 통해서 중요한 핵심적인 요절이 하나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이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제사장이 오기도 전에 부득이하여 뭘 드렸어요? 사무엘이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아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제사고 예배인데, 아니 제사 좀 부득이해서 어쩔 수 없이 드린 걸 가지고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가? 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우리가 하나님을 그 자체를 신뢰하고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시지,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무엇을 소원 성취하려고 하는 걸 아주 싫어해요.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종교화되었다 그래요. 그것을 우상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생명을 일찍 앗아가셔도, 내 건강을 앗아가셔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요구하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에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왕이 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내 자리를 잘 보존할까? 자손 대대로 내 아들 손자까지 이 왕위를 이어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방어막을 치기 위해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겠지 하고 그냥 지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 목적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그때 아주 사무엘상 전체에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어떠한 말씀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또 수양의 기름보다 듣는 것이 훨씬 낫다. 이 사울이라는 이름은 아이러니컬하게도요, 듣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될 이 왕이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가 왕이니까. 하나님은 염두에도 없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사울을 가리켜서 종교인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네가 내 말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리노라. 이것이 사무엘상의 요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에 비록 왕을 세워놓아도 자기가 스스로 최고의 권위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의 왕과 달리 그 위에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따라해야 되는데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사울을 버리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한 사람을 세우는데 그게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잖아요. 그래서 17장에 보면 다윗이 등장해서 어린 소년이 골리앗 앞에 나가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힘으로 이름으로 너한테 나간다. 예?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내 왕은, 내 힘은 하나님께 있어. 이러한 고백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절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사무엘상을 끝내면서 사울의 비참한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일생을 저는 이렇게 좀 비유하고 싶은데요. 그 독일의 작가인 한 사람이 그 다른 남자라고 하는 단편 소설을 썼어요. 거기에 보면 주인공 남자가 나오는데 은퇴하고 얼마 있지 않아서 자기 아내가 유방암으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죽은 자기 아내에게 어떤 한 편지가 도착해요. 알고 보니까 아내의 그 애인, 사랑을 나누던 사람이 아내가 죽은 줄을 모르고 편지를 씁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답장을 한 게 아니라 아내 이름으로 아내가 쓴 것처럼 또 답장을 해줘요.
그리고 편지를 오가다 보니까 이 남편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직접 만나러 갑니다. 실은 처음에는 자기 신분을 속여요. 그런데 이 남편이 자기 아내의 옛 남자를 만나러 갔는데 이 남자는 실은 주인공 남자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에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 아내의 옛 남자를 만나보고 나니까 너무너무나 실망이 큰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남자는 정말로 사기꾼에다가 허풍쟁이에다가 엉터리 형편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이미 아내가 죽어버렸지만 아내에 대한 억울함, 배신감 이런 게 너무나 큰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소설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그 작가가 의도하고자 하는 그 소설의 내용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허구가 많은지, 예? 공백이 많은지를 이제 말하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 살아가는 현실 속에 정말로 아무리 부부가 한 집에 오래 살고 서로를 잘 아는 것 같고 그렇지만 껍데기만 사는 부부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상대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형식적으로만 살아가는 부부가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남들은 보기에 저 부부가 참 행복한 부부야, 아름다운 부부야. 그래도 진짜 저 부부는 행복하지도 않고 아름답지도 않은 부부. 여러분, 꼭 부부의 관계뿐만이 아닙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친구의 관계, 또 사장과 사원의 관계, 또 심지어 하나님과 이 인간의 관계도 서로의 관계 속에서 나는 이 친구가 제일 내 가까운 친구야 라고 생각하는데 저 친구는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서로의 관계 속에서 가장 소중한 자리, 첫 번째 자리, 또 어떤 깊은 자리에 있어야 될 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존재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소설 속의 그 주인공은 굉장히 똑똑하고 유능하고 효용성을 따지고 굉장히 고상한 척 그렇게 윤리적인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지만 죽은 아내가 자기와 비교해보면 정말로 엉터리 형편없는 이 허풍쟁이, 이런 놈을 어떻게 자기 마음에 두고 살았단 말인가. 예? 그러나 분명히 죽은 아내는 이 남자의 좋은 면, 마음에 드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남자를 자기 마음에 두고 살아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주인공 남자도 점점 자기 자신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새로운 발견을 하면서 이제 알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인데, 아무튼 부부로 지낸 지난 30년간의 그 세월을 헛살았다는 생각에 실상 너무너무나 허무한 것이죠. 어쩌면 우리도 이러한 관계를 맺고 친구와 또 부부와 사장과 또 사원 간에 이러한 관계를 맺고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대상이 남편이든 아내든 친구든 돈이든 건강이든 직업이든지 간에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 상황 조건과 내가 어떻게 지금 나는 반응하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것은 다른 사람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자기 혼자만이 자기 내면을 바라보면서 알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인들로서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늘상 주여 주여 부르짖으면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최우선의 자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깊은 자리에 예수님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남자를 들여놓고 사는 사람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쩌보면 늘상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예배와 제사를 드리려고 하고, 이 사울을 보면은요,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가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를 결단코 죽이지 않겠다. 이 사울이 오늘 본문에 죽으면서까지도 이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내가 죽는 걸 원치 아니한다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여요. 사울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마치 자기 남편이 하나님인 것처럼 말하고 끄떡하면 죽어가면서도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였지만 마음속에 첫 번째 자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는 다른 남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는 종교인에 불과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그러한 사울의 최후 죽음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감정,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요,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죽음이라는 게 과연 뭔가 여러 인문학자들의 또 철학자들의 의사들의 강의를 좀 들었습니다. 글도 보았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각자 다 나름대로의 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편적으로 죽음이라는 건 뭔가, 죽음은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죽음도 제대로 이해할 수도 없고 준비할 수도 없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대부분 꺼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죽음을 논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이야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죽음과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30년, 40년 전만 해도 상여가 나가는 것을 보고 또 주위에 길거리에서도 죽음에 대한 현장을 보고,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죽음이 다 은폐되어져 있어요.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앞집 사람이 죽었는데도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라요. 다 그냥 장례식장에서 끝내버리고 그냥 들어오기 때문에. 예. 그러나 죽음만큼은 확실한 게 없어요. 모든 인생은 다 한번 죽어야 됩니다. 그럼 이 죽음이 과연 무엇인가? 인문학자나 철학자들은 다 다르게 정의를 합니다. 불귀의 객이 됐다 그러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사람. 불가역적이라고 그러죠. 모든 생물학적인 활동이 중지되어 버리는 것. 이런 걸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러한 인문학자들, 철학자들의 강의, 또 의사들의, 또 요즘 웰다이빙이라고 그래가지고 잘 죽자 이러한 운동도 강의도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서 저는 이제 한 가지 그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심판이고 멸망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으로 죽든지 사고로 죽든지 죽음 자체는 저는 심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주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죽음으로 죽는다 할지라도 죽음 자체가 심판은 아니에요. 문제는 모든 인간에게 내재되어 있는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믿음을 통해서 죄 용서와 생명과 구원을 얻을 기회를 영영 잃어버렸다는 것, 그것 때문에 이 죽음이 사울에게 있어서는 저주이고 심판이지, 죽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는 다 순서대로 태어났지만 죽을 때는 언제 어떻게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어떻게 죽든지 간에 그 죽음은 결코 심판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울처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첫째 자리에 모시지 않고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끝나버린다면 그 영혼이야말로, 그 사람이야말로, 그 사람은 영원한 멸망이요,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저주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죽음이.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사울은요, 평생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통치한 첫 번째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아니, 죽으면서까지도 내가 이 할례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어야 되나? 나를 죽여다오. 하나님을 들먹인 사람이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첫 번째자리에 하나님을 놓지 못하고 모든 것을 자기의 인간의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수단화하고 종교화시켰던 거예요. 사울에게는 종교는 있었지만 영원한 생명은, 구원은 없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사울의 죽음을 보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사울처럼 종교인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울 속에서 혹시 나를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남자를 품고 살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에 항상 하나님이 곧 밀려난다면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용하려는 종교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속 중심 속에 첫 자리에 가장 중앙에 가장 소중한 곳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차지하고 있다면 부처나 마호멧이나 맹자를 믿는 사람들과 비슷한 거죠. 일본에는 600만 개의 그 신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걸 믿는 것과 똑같은 것이 종교인입니다. 그저 이 세상 것들로 인해서 돈이나 건강이나 자식 때문에 내 얼굴이 때로는 환하게 피어나기도 하고 쪼그라들기도 한다면 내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 중심 첫 자리에 다른 남자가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만을 신랑으로 기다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아름다운 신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VIP 전도 집회, 말씀 집회도 우리의 VIP와 나의 인생의 최후, 죽음이 하나님의 심판이나 멸망이 되지 않기를 위한 집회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내 가족이 있습니까? 부모, 형제, 남편, 아내, 자녀들이 있습니까? 내 친구들과 이웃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종교 생활만 하는 명목상의 크리스천인 것을 스스로 자각하고 이번에는 정말로 진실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되어지는 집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첫 자리에, 가장 소중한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 종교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종교의 가식의 탈을 이번 기회에 벗으십시오. 내가 먼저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갈급해 보시고 사모해 보십시오. 그리고 집회 시간이 딱 4번인데 한 번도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대충대충 나오고 때우로 나오고 생명 걸고 내가 이번에 은혜의 집회 내가 먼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해야 되겠구나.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겠구나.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는 것이 복된 죽음인지를 잘 정리할 수 있는 이번 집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내가 그것을 먼저 놓고 기도해야 돼요. 늘마다 VIP 명단 내라고 한다면 20년 전, 10년 전 거 그대로 적어서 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좀 새로운 사람도 이번 기회에 찾아보시고, 내가 도저히 권면해도 안 될 것 같지만 성령이 그 사람을 이곳으로 이끌어내는 분이니까 그걸 놓고 미리부터 기도해 보시고, 그래서 이번 집회야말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생에 있어서 정말로 가장 소중한 집회, 은혜가 넘치는 집회, 생명이 넘치는 집회, 또 내 인생의 최후를 아름답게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러한 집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이 세상 것으로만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시고 확신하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남은 평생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 가장 인생의 깊은 곳에 마음속에 하나님이